뭐 하는 거야? 이렇게 목소리가 커. 조용히 좀 해. 시간이 몇 시인데. 자, 보고 활짝 화이팅. 우리, 응, 우리, 우리.
우리 우리
자, 웃어. 응.
우리
야, 아, 쟤 누구 닮아서 저래? 지 아빠 닮았나? 아.
랄랄라랄랄라. 음. 규나야, 학교 가야지. 아빠가 머리 예쁘게 빗겨줄게. 규나야, 빨리 나와. 음. 규나야. <laughs> 아, 우리 규나 그냥 우리 아빠 닮아가지고. <laughs> 규나야!
우리나라 미세먼지 문제다 문제.
음, 난 너무 이쁜 것 같아. 우리 진이가 절 닮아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<laughs> 잠깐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달았지? 진이야!
여자는 항상 관리를 해줘야 돼요.
초특급 시트콤 드라마 어라 얘들 봐라. 구독 꾹꾹꾹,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